우리의 어린이가 배가 많이 고픈가 봐요. 무언가 그리고 있네요. 오, 그녀가 원하는 건 파스타예요. 어서 만들어 볼까요? 가볼까요? 파스타 첫 번째로 만들게. 마카로니와 무엇을 만들까? 아, 감사해요, 할머니. 전 정말 똑똑하죠? 무언가 아닌 것 같아. 냄비가 왜 이렇게 작아? 안 돼, 이렇게 해야지. 브리트니, 무슨 나무에서 떨어졌니? 누가 스파게티를 그렇게 해. 통째로 조리해야지. 끓는 물에 이렇게 냄비 바닥으로 넣는 거야. 맛있는 요리를 준비하려면 시도를 해보는 것이 좋지. 우선 마트에서 파는 스파게티는 싫어. 이렇게 내가 직접 만들 거야. 만드는 것은 그리 어렵지 않지. 밀가루를 더 붓고 계란을 밀가루 더미 위에 붓고 모든 것을 섞으면 돼. 스파게티 반죽을 잘 만드는데 이대로 놔둘 순 없지. 오, 그래. 반죽을 검게 칠해주자. 이렇게 하면 베이스가 훨씬 비싸 보일 거야. 엄청나. 밀어낸 반죽을 국수 절편기에 통과시켜서 훌륭한 파스타를 만들어 볼 거야. 끓는 물에 넣어볼까? 반찬으로 넘어가 보자. 문어는 어때? 휴, 너무 냄새나. 뭐? 이건 문어잖아. 아주 괜찮을 거야. 난 모든 것을 해냈어. 케첩으로 그녀가 좋아하는 파스타를 만들어줄 거야. 모두 팬에 달라붙어 버렸네. 무언가 다른 걸 생각해내야 해. 오, 그렇지. 동생이 좋아하는 소스로 파스타를 만들어 볼게. 약간의 젤리와 액체 마시멜로우가 필요해. 모든 것을 혼합해서. 와, 정말 예쁜 핑크색이야. 자, 파스타 위에 부어볼까? 이제 색깔 있는 sprinkle을 모두 뿌려보자. 그렇지, 아주 아름답게 만들 거야. 우린 모두 준비됐어. 어서 먹어보고 싶어. 오, 이게 뭐야? 이건 너무 끔찍해. 이런 건 먹을 수 없어. 오, 이건 핑크색 파스타야? 너무 멋져 보이는걸? 꼭 먹어봐야겠어. 맛이 좀 이상한걸? 아니, 마음에 들지 않아. 이건 또 뭘까? 이건 맛있었으면 좋겠어. 오, 그렇지. 이건 아주 맛있어. 할머니가 이기셨어. 할머니의 승리를 축하드려요. 다음으로 가볼까요? 모두들 이제 새로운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전 케이크 먹고 싶어요. 자, 여러분, 아이를 위해 시도해보아요. 세 가지의 케이크를 얻게 될 거예요.
난 시그니처 케이크를 만들어 볼게. 크림이 필요하지. 빵 껍질에 조금 짜내서 그 다음 두 번째 케이크층으로 모든 것을 덮어볼 거야. 이미 이렇게 말이야. 케이크 전체를 모았어. 마음을 다해 손녀를 사랑하기 때문에 하트 모양을 잘라줄 거야. 이제 그녀가 좋아하는 간식을 추가해보자. 손녀는 키캣을 좋아해. 몇 년 동안 먹을 수 있지. 그리고 M&Ms를 위에 올려주는 거야. 아주 멋있을 뿐만 아니라 맛있어졌어. 정말 아름답다고 생각하신 거세요? 그럼 정말 아름다운 것이 무엇인지 보여드릴게요. 먼저 케이크를 두 부분으로 잘라야 해요. 이제 링을 사용해서 케이크의 모양을 만들 거예요. 아마 무언가 생각나게 되겠죠? 틀림없어요. 무지개가 아주 예쁠 거예요. 그리고 손녀는 확실히 좋아하겠죠? 그녀는 아주 기뻐할 거예요. 그리고 크림을 다 발랐으면 이렇게 나도 맛있는 케이크를 만들려고 노력할 거야. 난 이미 크림을 다 발랐어. 조금 삐뚤하긴 하지만. 자, 이제 먼저 액체 초콜릿을 부을 투명한 틀을 위에 올려줘. 액체 초콜릿은 어디서 구할까? 이제 녹여줄게. 아주 데워지고 있어. 아주 괜찮아. 그 다음 초콜릿은 액체니까 케이크 위에 부어주면 돼. 아주 많이 많이. 그리고 파란색 반짝이도 뿌려줘. 믿을 수 없을 만큼 아름답잖아? 이제 이해할 수 없겠지만 다음으로 넘어가 줄게. 짜잔! 어라? 뭔가 이상하게 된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아름답게 되지 않는 거야? 걱정 마렴, 나의 손녀야. 다음번에는 잘할 수 있을 거란다. 케이크 너무 예뻐 보여. 이거부터 먹어보자. 이게 뭐야? 끔찍해. 마음에 들지 않아. 이건 또 뭐야? 나에게 포크가 필요해. 내가 좋아하는 사탕이야. 아주 조금 맛있겠다. 괜찮은데? 이제 다음으로 마지막을 먹어볼게. 우와, 그래, 이거야. 맛도 굉장해. 셰프님이 이기셨어요. 와, 내가 이길 거라고 예상했어. 누가 의심이나 했겠니? 어린이가 새로운 소원이 생겼나 봐요. 함께 살펴볼까요? 크루아상이 먹고 싶은가 봐요. 가장 맛있는 크루아상을 만들어봐요. 난 오븐에 벌써 이미 넣고 있지. 아주 좋아. 원하는 온도를 설정하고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 돼. 이렇게 말이야.
지금 크루아상을 구워줄게요. 오븐에 몇 개를 넣고 온도만 설정하면 되죠. 그렇죠, 할머니? 아주 잘했어. 정말 그런 걸 만들 거라고? 우리에겐 이런 건 필요 없어. 난 직접 만들 거야. 그릇에 올바른 재료를 이렇게 추가하기만 하면 돼. 기성품 크루아상을 요리할 시간도 필요 없어. 그것보다 더 빨리 만들 테니까 말이야. 이제 이렇게 반죽을 펼쳐줘. 두 부분으로 자르고 펼쳐주는 거야. 이미 반죽을 두 겹으로 겹쳐서 펼쳐놓았지. 칼을 사용해서 잘 비틀어줘. 뭐 이렇게 어려운 거니? 신선한 크루아상 냄새가 나. 근데 뭔가 냄새가 나는걸? 타는 냄새야. 브리트니, 어서 너의 크루아상을 봐. 안 돼, 오븐에서 빨리 꺼내야 해. 엄마야, 이런 모두 타버렸잖아. 분명 좋아하지 않을 거야. 실망하지 마렴. 넌 아직 배우고 있잖니. 크루아상도 완성될 거야. 아주 맛있는 마스터클래스 크루아상을 보여줄게. 두 부분으로 잘라서 안에 크림을 좀 넣고 크리미하고 섬세한 크림에 딸기를 넣어야 해. 아주 멋있어 보여. 그리고 위에 가루 설탕을 모두 뿌려. 만세, 내가 좋아하는 크루아상이야. 지금 먹어볼게. 왜 검정색이지? 나에게 탄 크루아상을 먹이려고 하는 거야? 싫어. 이건 또 뭐야? 굉장히 맛있어 보여. 먹어볼까? 굉장히 맛있어.
Thank you.
자, 이건 또 뭐지? 아주 멋져 보여. 여기 딸기와 크림이야. 굉장해. 셰프님이 이기셨어요. 아주 고마워. 난 역시 최고야.
Could you please?
이것을 먼저 칠 수 있나요? 당연하지, 귀염둥아. 오, 굉장히 무거운 망치예요. 스스로 떨어뜨려 볼게요. 오, 여기 100개 이상이 있을 거야. 뭐? 치토스야? 나에게 있는 걸 볼래? 이거 선물이니? 다음은 나야. 지금 최대의 힘을 보여줄게.
Amen.
오, 나쁘지 않은걸? 뭐, 모르지. 나에게 무슨 일이 일어날까? 다른 누구도 알 수 없을 거야. 치토스가 많아. 자, 비켜. 할머니가 맞을 수도 있으니까. 망치는 그저 도구일 뿐이지. 과속해볼까? 자, 여기 100도에 도달했어. 만세. 내 치토스는 어딨지? 오, 안 돼. 조심해. 미쳤구나. 이렇게 많은 건 본 적이 없어. 다음 100겹의 음식 challenge를 해보아요.
이게 뭐야? 빨간 고추? 아주 간단하지. 이건 전혀 쉽지 않을 것 같아. 할머니, 어떻게 이렇게 작은데 이렇게 많은 걸 먹을 수 있을까요? 무서워할 거 없단다. 증명해줄게. 맛있구나. 그죠? 조금 더 먹을 수 있어. 조금 매운 것 같구나. 뭐 괜찮아. 웬스데이 계속해보렴. 쉽지? 저에게 고추 10개가 있어요. 악마도 먹을 수 없다고 하던데. 난 악마같이 생겼죠? 제 아버지 편에서는 삼촌이지만 그게 다가 아니에요. 좋아, 이제 간식을 먹어보자. 뭐 사탕 맛은 아니지만 그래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 그래도 먹을 순 있어. 자, 조금만 남았어. 이렇게 내가 원하는 만큼 즐겁진 않아. 오, 웬스데이 모두 괜찮니? 너 굉장히 난로처럼 뜨거워. 어서 할머니가 널 식혀줄게. 오, 감사해요, 할머니. 켈리, 어떻게 대처할 거야? 뭐 괜찮을 거야. 나에겐 급성 관용이라는 초능력이 있는 거 아닐까? 지금 확인해보자. 자, 한번 먹어보렴. 자, 너무 많아서 언제 다 먹게 될지 모르겠지만. 아, 너무 많은 것 같아. 뱃속에 용암이 차있는 듯한 느낌이야. 구해줘. 켈리, 너 어디 가는 거니? 아, 우주로 날아가는 것 같아요. 도와주세요. 사람이 없지만 여기는 멋있는 것 같아. 자, 어디까지 갔는지 볼까? 굉장한 것 같아요. 켈리는 우주인이 되었어. 옥수수 어떻게 먹지? 난 열알이야. 무엇을 할 수 있을까? 팝콘 알갱이 한 그릇이지만 팝콘이 더 좋을 것 같아. 웬스데이부터 시작해. 문제없지. 이 팝콘 한 알만 있으면 끝이야. 근데 너무 딱딱한걸? 생각이 있어. 제일 좋아하는 버너가 있어. 엄마야? 우리 다 탈 것 같아. 할머니, 날 함께 두지 마세요. 왜 다들 소리를 지르는 거야? 금방 팝콘을 만들 수 있어. 나에게 불이 붙지 않았으면 좋겠구나. 오, 이제 더 이상 타지 않아? 뭐 괜찮아. 할머니, 저 지금 다 젖었고 제 팝콘도 그래요.
이제 맛이 없어. 자, 계속하세요. 뭐, 알겠어? 나에게 아이디어가 있지. 나는 웬즈데이보다 안전한 방법으로 팝콘 10개를 만들 수 있어. 여기 다리미만 있으면 증기가 나오는 구멍에 넣고 불을 붙여주는 거야. 오, 굉장히 맛있는걸. 난 조금 더 먹고 싶구나. 좋아, 켈리, 이제 너야. 네? 아이디어가 생겼어. 어디로 간 거야? 저 여기 있어요. 팝콘 기계를 가지고 왔어요. 너무 무거운걸? 이제 알갱이를 안에 넣고 만들어질 때까지 조금 기다리기만 하면 돼요. 굉장히 맛있어 보이고 보기에도 좋아요. 어서 만들고 싶어요. 전 모두 만들 거예요. 하지만 고장나지만 않기를 바래요. 오, 내 기계가 고장나지만 마. 엄마야, 안 돼. 내 팝콘이? 내가 말했잖니? 지금 다 먹어야겠어. 뭐? 추파춥스 하나? 훌륭하지. 난 10개가 있어.
Cool.
난 100개야, 얘들아. 이 산을 혼자 어떻게 다 먹지? 오, 켈리, 너가 먼저 먹으렴. 하나가 있으니까 말이야. 네, 쉽죠? 저에게는 하나가 있어요. 오, 어떻게 열지? 어서. 이빨로도 되지 않는걸? 오, 이게 분리가 되어버렸네. 뭐 괜찮아. 먹어볼까? 맛있어? 하지만 너무 적어. 웬즈데이, 너의 차례야. 당연하지? 난 10개의 추파춥스가 있어. 일단 어떻게 맛있게 먹는지 한번 생각해보자. 생각이 났어. 일단 껍질을 벗기자. 그리고 망치로 모두 부숴버릴 거야. 때려, 이렇게 강하게. 카라멜 부스러기가 훨씬 먹기 편할 거야. 오, 이런. 아주 좋았어. 난 기다릴 수 없어. 이제 빨리 먹어볼까? 아주 맛있어 보이는걸? 오, 굉장해. 찍어서 먹으니 더 맛있는걸?
Nice.
자, 이제 다 날려버리고 이걸 바로 입에 부어버리는 거야. 이건 정말 말도 안 되게 맛있어.
할머니, 이제 계속하세요.
Okay.
훌륭하구나. 난 기다릴 수가 없구나. 뭐, 켈리? 포장을 없애도록 도와드릴게요. 다 날려버릴게요. 오, 죄송해요, 할머니. 전 추파춥스산을 원했을 뿐이에요. 오, 켈리, 조심했어야지. 네, 이제 다 날려버릴게요. 너 좀 조심했어야지. 모두 포장지에 쌓여있잖아. 고맙구나, 켈리. 다음번엔 혼자 해볼게. 이건 정말 맛있어 보이는 추파춥스야. 아주 맛있구나. 할머니, 저도 좀 주시겠어요?
Please.
아니요? 뭐, 알겠어요.
Nice.
자, 이런 건 아무도 나눌 수 없지. 나 뭔가 걸린 것 같구나. 뺄 수가 없어. 할머니를 좀 도와주겠니?
Okay.
네, 제가 당겨드릴게요. 입을 더 크게 벌리세요. 안 되네요. 웬즈데이가 당기는 걸 도와줄 거예요. 할머니 머리를 잡고 있어. 그럼 다시 해볼까? 오, 굉장한걸? 오, 나의 새로운 턱이. 못 본 척 해주렴, 얘들아. 이제 다시 넣었어. 좋아. 계속해서 먹어도 되겠니? 병상.